국제 38마력 트랙터 구매 문의 010-4511-xxxx 판매 물품 국제 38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하제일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국제 38 마력 트랙터입니다. 자동 수평 조절됩니다. 오일 교환 수리 점검 완료입니다. 아주 쨍쨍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판매 가격 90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511-5252. 국제 38 마력 트랙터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